안녕하십니까. 저는 북한 땅에 가까이 있는 파주시 문산읍 문향로 칠십오 번길 백사십팔에 위치하고 있는 새빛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후봉 목사입니다. 저는 십육 년 전에 북녘 땅을 보면서 기도하고픈 마음에 무작정 문산에 들어왔습니다. 아무 연고도 없는 곳인 문산에 들어와 가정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여서 어느덧 개척한 지도 십오 년째가 되었습니다. 문산에 들어와 북한 땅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중에 생긴 비전은 북한의 무너진 제단을 다시 회복시키는 일입니다. 육이오 전쟁 전에 북한에 삼천여 개의 교회가 있었다고 하는데 김일성이가 북한을 공산화시키는 바람에 삼천여 개의 교회 제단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새빛교회는 이 무너진 하나님 제단을 다시 세우는 데 힘을 보태려고 합니다. 단 몇 교회라도 새빛교회를 통해서 무너진 제단이 회복될 수 있다면 저희들의 사명을 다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 전 여론조사 기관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삼천 명의 사람들 대상으로 전화 설문조사를 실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 질문은 당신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교회 나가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입니까? 였습니다. 이때 여러 가지 대답이 나왔습니다. 제사 문제 때문에, 사업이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믿는 자들의 행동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담배나 술을 끊지 못해서 등 아주 다양한 대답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아주 특이한 대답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삼천 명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대답에 공감을 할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교회 사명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에 어떻게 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줄까입니다. 이십일 세기는 강한 영성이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현대사회는 물질과 과학 만능으로 살아왔으나 이것들에서 만족과 행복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타락과 고갈을 체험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영적인 목마름으로 헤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들은 초월적이고 영적이고 초자연적인 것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관심이 곧 기독교와 교회에 대한 관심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유해진화, 점술, 환생, 점성술, 심령술 등의 사상적이고 왜곡된 형태의 초자연적인 것을 쫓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긍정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이러한 확산된 영적인 목마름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더욱 접근하기 좋은 특별한 기회가 생겼음을 의미합니다. 즉 효과적인 복음 전도를 위한 기회의 창이 넓게 열렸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교회를 찾고 있다고 말하곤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의 능력이 있는 교회를 찾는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이 극적으로 변화될 수 있는 교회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예배의 절차나 종교의식적인 것에는 덜 흥미가 있는 세대 가운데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적인 요구에 부합하여 우리 새빛교회는 새로운 세대를 맞는 중요한 시점에서 이십일 세기 하나님의 행하심을 쫓아가는 것이 목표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과학주의와 지성주의, 물질문명, 세속주의, 현대의 다양한 매체와 문화에 오염된 현대인들에게 하나님을 경험시킬 수 있을까 하는 것이 관건임을 인식하고 목회의 방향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 이루어지고 있는 다양한 교회 프로그램에서 잠시 떠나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야 할 때라고 봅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과 초대교회 사도들의 행적을 유심히 관찰함으로써 문제 해결점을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조금만 관심 있게 관찰한다면 복음서나 또 사도행전, 신약성경은 능력 있는 사역을 했다는 것을 곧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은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을 고쳤으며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마음이 상한 자를 치유했습니다. 새빛교회는 이러한 능력 있는 교회를 추구해왔고 추구할 것입니다. 물론 철저한 성경 말씀에 기반 위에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쫓아가는 사역을 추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